안녕. 오늘은 김광섭 시인의 성북동 비둘기를 같이 봅시다. 자, 그러면 이 시는 도시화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성북동에 살고 있던 비둘기들이 쫓기는 신세가 된 그 이야기를 다루게 될 건데요. 비둘기를 의인화해서 표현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사람처럼 감정을 갖고 있는 그런 존재로 그려질 거예요. 1문부터 같이 봅시다. 성북동산에 번지가 새로 생기면서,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번지는 바로 사람들이 사는 그 동네를 의미할 거예요. 그러면 이 번지가 새로 생겼다라는 거는 인간들이 살게 될 그 삶의 터전을 의미합니다. 인간 삶의 터전. 자, 그러면 인간 삶의 터전을 의미할 거고, 그리고 개발이 된 후에, 문명이 개발된 후를 드러낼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번지가 새로 생기면서 본래 살던 성북동 비둘기만이 번지가 없어졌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번지는 바로 비둘기의 삶의 터전을 의미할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번지는 비둘기의 삶의 터전. 자, 그러면 비둘기의 삶의 터전은 개발되기 전의 모습, 즉 자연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시에서는 지금 동그라미와 세모로 지금 대조가 나타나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 사이에다가 이렇게 대조 표시 해볼게요. 세모와 동그라미에 대조가 나타납니다. 자, 새벽부터 돌 깨는 산울림에 떨다가. 자, 그러면 우리 돌 깨는 산울림에다가 형광펜 쳐볼게요. 자, 돌을 깨는 그 산울림이라고 했는데, 돌을 깬다는 거는 그 돌을 깨고 그 자리에 아파트나 이런 것들을 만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자연이 파괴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드러납니다. 자연 파괴를 나타내요. 자, 그러면 이 자연 파괴를 어떤 감각적 이미지로 표현했냐면 산이 울린다 라고 해서 청각적 이미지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산울림에 떨다가 가슴에 금이 갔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가슴에 금이 갔다. 누구의 가슴이냐면 바로 비둘기의 마음이죠. 비둘기 마음에 상처가 났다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비둘기 마음의 상처를 표현한다.
그러면 비둘기 마음의 상처는 어떤 감각적 이미지로 표현하냐면 금이 갔다 라고 해서 시각적 이미지로 표현해주고 있어요. 그래도 성북동 비둘기는 하느님의 광장 같은 새파란 아침 하늘에, 자, 그러면 지금 하늘을 하느님의 광장 같다라고 지금 비유해주고 있네요. 우리 여기 직유법 쓰입니다. 새파란 아침 하늘에 성북동 주민에게 축복의 메시지나 전하듯이 성북동 하늘을 한 바퀴 휘 돈다. 자, 그러면 자신의 삶의 터전을 이 사람들에게, 이 주민들에게 빼앗겼지만 그래도 축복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 세 개의 연결해 볼게요. 자, 자기의 삶의 터전을 빼앗겼는데도 축복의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는 거는 바로 비둘기가 평화의 상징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옆에다가 적어볼게요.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가 여기서는 인간들과 이 주민들과 함께 잘 지내봅시다 라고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한 바퀴를 휙 돌면서 축복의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과의 조화를 소망하는 이런 비둘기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여기까지가 1연이에요. 우리 2연 같이 한번 봅시다. 자, 2연들 볼게요. 성북동 메마른 골짜기에는, 자, 그러면 자연에 있던 그 골짜기가 왜 메말랐냐면 바로 자연 파괴 때문이죠. 메마른 골짜기에는 조용히 앉아서 콩 하나나 찍어 먹을 널찍한 마당은커녕 가는 데마다 채석장 포성이 메아리 쳐서. 자, 그러면 채석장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돌을 채굴해가는, 돌을 떼가는 곳이에요. 자, 그러면 돌을, 큰 바위 같은 돌을 부셔서 그 돌을 떼가는 곳에 포성이. 그러면 그 돌을 부시려면 그만큼 대포 같은 큰 굉음이 나겠죠. 이런 포성이 메아리 쳐서. 자, 그러면 이런 채석장 포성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도 마찬가지 자연을 파괴하는 모습이 드러나고, 자연을 파괴하는 모습, 그리고 앞에서 봤듯이 자연 파괴를 여기서도 포성이라고 하는 청각적 이미지로 드러냅니다. 메아리 쳐서 피난하듯 지붕에 올라앉아. 자, 그러면 자기의 자연을 빼앗긴 비둘기들은 피난하듯이 직유 지붕에 올라앉아. 자, 그러면 거기에 지어진 집들마다의 그 지붕에 올라앉아서 아침 구공탄 굴뚝 연기에서 향수를 느끼다가. 자, 그러면 우리 향수라고 하는 단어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잖아요. 여기서는 고향, 이 비둘기의 고향은 바로 자연이죠. 그래서 자연에 대한 그리움을 드러냅니다.
자연에 대한 그리움, 이 향수를 느끼다가 산 1번지 채석장에 도로 가서 금방 따낸 돌 온기에 입을 닦는다. 자, 그러면 돌 온기에 입을 닦는다. 이 돌들, 이 자연들은 다 비둘기의 고향이었잖아요. 그 자연에 대한 그리움을 여기서도 표현해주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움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리움을 어떤 감각적 이미지로 표현하냐면 온기라고 해서 촉각적 이미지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3년 갈게요. 3년 봅시다. 예전에는 사람을 성자처럼 보고 사람 가까이 사람과 같이 사랑하고 사람과 같이 평화를 즐기던. 자, 그러면 지금 이 부분에서는 비슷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고 있으니까 대구법이 쓰입니다. 사랑과 평화의 새 비둘기는. 자, 그러면 이 비둘기의 모습은 바로 과거의 모습이죠. 그래서 동그라미 표시를 할게요. 자, 이제는 산도 잃고 사람도 잃고 사랑과 평화의 사상까지 낳지 못하는 쫓기는 새가 되었다. 자, 그러면 쫓기는 새가 지금 현재 비둘기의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 동그라미와 세모 사이에 대조가 나타나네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 하나만 더 표시를 해보자면 지금 이 1행부터 5행까지는 1행부터 5행까지 1행부터 5행까지는 바로 과거의 모습이었습니다. 과거. 자, 그러면 마지막 세 개의 행, 집도 잃고 사람도 잃고 그리고 쫓기는 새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시에서는 과거와 현재를 대비하면서 시를 마무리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시 내용은 어렵진 않습니다. 간단하고요. 정리를 한번 지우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같이 정리해볼 내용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비둘기가 상징적 의미를 가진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떤 거에 초점을 맞춰서 볼 거냐면요. 일단 비둘기 어떤 존재냐면 지금 소외된 존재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소외됐다라는 거에 우리 초점을 맞춰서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삶의 터전을 잃었잖아요. 그래서 무언가를 잃었다라는 거에도 초점을 맞춰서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볼게요. 이 비둘기는 뭐를 의미할 거냐면 첫 번째, 자연을 의미할 거예요. 자연. 그래서 도시화 산업화로 인해서 이 자연을 잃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를 의미할 거냐면 똑같은 도시 속에서도 소외된 존재들이 있었다.
그래서 도시 속에서도 소외된 존재들을 이렇게 비둘기로 표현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예요. 세 번째는 산업화 등으로 인해서, 산업화로 인해서 인간성을 상실한 현대인들. 그러면 과거에는 인간성이 있었지만 지금은 잃었다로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의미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거고요. 우리 여기서는 지금 상징적 의미가 이렇게 세 가지인데 비둘기를 통해서 우리 주제 나중에 정리하긴 할 거지만 비둘기를 통해서 이 인간성을 상실한 현대인들에 대한 비판, 그리고 자연을 잃어버린 이런 우리 문명으로 인한 자연 파괴에 대한 비판, 이런 것들을 드러낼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 비판의 의미를 직접적으로 비판하기보다는 비둘기를 통해서 돌려서 표현합니다. 우리 그거를 우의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우의적 상징이 쓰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성 정리해 볼게요. 구성 1, 2연과 3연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1, 2연에서는 비둘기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 구체적인 상황을 보여줍니다. 비둘기의 구체적 상황을 보여주고 3연에서 과거와 현재를 대비시킴으로써 주제를 제시하죠. 주제를 제시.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주제를 정리하고 마무리해볼게요. 지금 이 시에서는 자연 파괴와 그리고 인간성 상실에 대한 비판을 하는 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제까지 정리했고요. 우리 이번 주 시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